여기 당신의 요청에 따라 한국어, 대한민국로 번역된 유튜브용 팔백오십 단어짜리 T 오십 B 블랙이글스 상세 영상 스크립트입니다. 나레이터, 호스트, 장면 전환 문장 없이 자연스러운 설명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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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오십 B 블랙이글스는 대한민국 공군의 자부심과 정밀함을 상징하는 존재로 단순한 곡예 비행기를 넘어 대한민국 항공우주 기술의 정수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상징이다. 블랙과 옐로우 컬러가 조화를 이루는 이 전투기는 그 자체로 예술 작품이며 완벽한 편대 비행과 정밀한 기동으로 전 세계의 찬사를 받고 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이 개발한 T 오십 B는 T 오십 골든이글을 기반으로 한 특수한 에어쇼 전용 기종으로 대한민국의 항공 기술력과 공군의 팀워크, 그리고 혁신 정신을 하늘 위에서 완벽히 표현해낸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비행기에 관한 것이 아니라 한국의 자부심이 하늘을 가르는 이야기다. 본 영상은 에어로비전 디펜스 채널에서 제작하였다. T 오십 B는 한국항공우주산업과 록히드 마틴이 공동 개발한 T 오십 골든이글을 기반으로 만들어졌다. 기본형 T 오십이 전투기 조종사 훈련과 경공격 임무에 초점을 맞췄다면 T 오십 B는 공중곡예와 시범비행을 위해 개조된 모델이다. 블랙이글스 기체는 대한민국의 상징 조류인 황금독수리에서 영감을 받은 검정, 흰색, 노란색의 도색을 적용했다. 이 색상 패턴은 극한의 공기역학적 하중을 견디면서도 하늘 위에서 아름답게 보이도록 수개월의 실험과 검증을 거쳐 완성되었다. 블랙이글스가 완벽한 대형을 이루며 비행할 때 그 색채는 대한민국의 하늘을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바꿔놓는다. T 오십 B의 조종석은 기본형 T 오십과 거의 동일한 이 인승 구성으로 유지되며 첨단 항공전자장비와 디지털 fly-by-wire, 에프비더블유 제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다. 그러나 곡예비행 전용으로 개조되면서 연막 장치가 추가되고 무장이 제거되어 무게 중심이 최적화되었다. 이 연막 시스템은 흰색, 빨간색, 파란색의 연기를 내뿜어 대한민국 국기의 색상을 하늘 위에 그려낸다. 블랙이글스 조종사는 대한민국 공군 전투기 조종사 중에서도 최상위 성적을 거둔 인원들로 구성되며 세계 어느 국가의 aerobatic 팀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는 수준의 기술을 갖추고 있다. 하나의 시범 비행은 약 이십오 분 동안 진행되며 스무 개 이상의 복합 기동이 포함된다. 태극기 기동이나 빅하트와 같은 대표적인 편대 비행은 조화, 단결, 그리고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상징한다. 비행 중 조종사들은 쓰리지에서 플러스 H 위 중력을 견뎌야 하며 이는 극도의 집중력과 체력을 요구한다.
T 오십 B는 제너럴 일렉트릭 에프 사백사 엔진을 장착하여 마하 일 점 오를 초과하는 초음속 비행이 가능하며 고속 고기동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 디지털 비행 제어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 이러한 성능 덕분에 블랙이글스는 정밀한 공중 기동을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다. 블랙이글스는 단순한 군용 공예팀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외교 사절이기도 하다. 싱가포르 에어쇼, 영국의 로열 인터내셔널 에어 타투, 말레이시아 랑카위 에어쇼 등 세계 유수의 에어쇼에 초청되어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평화의 메시지를 전 세계에 전하고 있다. 관중들은 하늘에 펼쳐진 블랙이글스의 연막 문양과 완벽한 동체 움직임을 보며 경이로움을 느끼고 그들의 공연은 단순한 시범이 아닌 하나의 문화적 교류로 받아들여진다. T 오십 B 위 구조는 대한민국 항공우주 기술의 진보를 보여주는 결정체이다. 고성능 복합 소재를 사용해 무게를 줄이면서도 강도를 유지했으며 수많은 풍동 실험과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통해 공기저항을 최소화한 설계가 적용되었다. 조종석 내부에는 디지털 다기능 디스플레이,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임무기록장치, 최신 항법 장비가 포함되어 있다. 외형적인 완벽함뿐 아니라 내부의 기술력까지 대한민국 항공산업의 정밀성과 완성도를 증명하고 있다. 정비 요원들은 매 비행 전후로 기체를 철저히 점검하며 조종사와 정비사, 기술진이 함께 만들어내는 팀워크가 블랙이글스의 무결점 명성을 유지하게 한다. 블랙이글스는 미래의 세대에게 꿈과 영감을 주는 존재이기도 하다. 학교 방문, 공군 행사, 각종 시범비행을 통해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에게 하늘을 향한 도전 정신을 심어준다. 이들은 자유와 평화를 위한 비행, Flight for Freedom and Peace 이라는 모토 아래 기술과 열정, 그리고 조화의 가치를 전파하고 있다. 조종사들의 정밀한 기동 하나하나는 인간의 한계를 넘어선 기술과 집중력, 그리고 동료 간의 완벽한 신뢰를 상징한다. T 오십 B는 단순한 훈련기 개조 모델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자부심과 기술의 상징이다. 세련된 기체 디자인, 고출력 엔진, 정교한 제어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며 조종사와 기체가 하나가 되는 순간 하늘 위에 예술이 탄생한다. 블랙이글스의 엔진음이 울려 퍼지고 푸른 하늘 위에 흰색 연막이 그려질 때마다 사람들은 그 안에서 대한민국의 열정과 정신을 본다. 태양빛이 T 오십 B 위 날개 위로 비출 때 우리는 그 안에서 단순한 항공기가 아닌 대한민국의 기술력, 도전, 그리고 희망을 본다. 블랙이글스가 세계적인 명성을 얻기까지의 여정은 대한민국이 항공우주 강국으로 성장한 역사와 맞닿아 있다. 그들의 비행은 언제나 완벽함을 향한 도전이며 하늘을 향한 대한민국의 열정이자 미래의 상징이다. 이 이야기는 에어로비전 디펜스 채널에서 전하는 대한민국 항공기술의 자부심이다.